우리 일 절부터 칠 절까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에디오피아의 강 건너편 벌레들이 날개치는 소리가 나는 땅에 재앙이 닥칠 것이다. 그들이 갈대 배를 물에 띄우고 뱃길로 사절단을 보낸다. 너희 민첩한 사절들아, 가거라. 강물이 여러 갈래로 나뉘어 흐르는 땅으로 가거라. 거기에 사는 민족, 곧 키가 매우 크고 근육이 매끄러운 백성, 멀리서도 두려움을 주고 적을 짓밟는 강대국 백성에게로 가거라. 이 세상 사람들아, 땅에 사는 주민들아, 산 위에 깃발이 세워지면 너희가 보게 되고 또 나팔 소리가 나면 너희가 듣게 될 것이다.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내려다보겠다. 추수철 더운 밤에 이슬이 조용히 내려앉듯이, 한여름 폭염 속에서 뙤약볕이 고요히 내리쬐듯이, 곡식을 거두기 전에 꽃이 지고 신 피도가 연 주님께서 연한 가지들을 낫으로 자르시고 뻗은 가지들을 찍어버리실 것이다. 산의 독수리들과 땅의 짐승들이 배불리 먹도록 그것들을 버려둘 주실 것이니, 독수리가 그곳으로 여름을 나고 땅의 모든 짐승이 그곳으로 겨울을 날 것이다. 그때 만군의 주님께서 예물을 받으실 것이다. 강물이 여러 갈래로 나뉘어 흐르는 땅, 거기에 사는 민족, 곧 키가 매우 크고 근육이 매끄러운 백성, 멀리서도 두려움을 주고 적을 짓밟는 강대국 백성이 만군의 주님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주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곳 시온산으로 올 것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유다의 주변국 에티오피아의 강 건너편 백성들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이 에티오피아를 구스의 강 건너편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나일강과 그 지류에 뻗어있던 왕조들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자, 이곳의 거민들이 앗수르인들과의 전쟁에 대비해서 서로 사절단을 보내고 서로 멀리 있는 곳까지 동맹을 위해서 사자들이 이렇게 나아가고 있는 모습이 오늘 본문 앞부분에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사자들이 예루살렘이나 유다로도 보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이곳을 벌레들이 날개치는 소리가 나는 땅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벌레들이 들끓는 나라임을 보여주고자 한 표현이기보다는 은유적으로 들끓는 무리가 벌레떼 같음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불쾌한 해충들처럼 주변을 폐허로 만들고 들끓고 우글거리고 소란을 피우는 약탈자들의 무리가 있는 땅이라는 표현입니다.
자, 이 백성들의 특징이 일 절과 칠 절에서 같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 장대하고 준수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매끄럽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준수한 외모와 몸에 털을 미는 습관이 있는 그러한 백성들로서 나일강 지류의 나라 제사장들은 삼 일마다 몸 전체의 털을 밀었었다고 합니다. 아마 이런 특징을 매끄럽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그 나라의 특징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들이 아시리아라고 하는 강대국의 위협에 대비해서 이렇듯 연대하고자 전쟁을 위한 준비를 하고 애쓰고 또 애써 보았지만 그들이 몸부림치는 것과는 상관없이 심판의 날은 그들에게 임하고 멸망의 손길을 피할 수 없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자, 선지자는 공격해오는 강대국 아시리아를 또한 오 절에서 포도나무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포도나무가 그 땅을 뒤덮겠지만 이 포도나무가 채 수확되기도 전에 그 포도나무 가지들을 찍어버리신다라고 예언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육 절에서 찍어버려진 앗수르의 운명을 산으로부터 야생새들, 땅의 들짐승들에 의해서 잘려지고 그들의 잔해를 이 들짐승들이 먹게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앗수르의 약탈이 아주 신속하게 이 나라들에 임하게 되지만 이 약탈자들 역시 신속하게 임한 것과 같이 급속하게 하나님에 의해서 굴욕적인 패배와 멸망을 맞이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해주고 있습니다. 앗수르, 이 포도나무는 자기 계획과 의지대로 자라나고 뒤덮었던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였을 뿐이다 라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나일강 인근 땅의 사자들은 동맹을 위해서 이리저리 뛰어다니고 전쟁을 준비해 보았지만 이 계획들은 전혀 필요치도 않았던 것이고 어떠한 결과도 만들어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저 이 나라들은 비록 전쟁 준비는 열심히 했지만 되어지는 일들을 목격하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사야는 지금 선포되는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잠잠히 되어지는 일을 주님께 맡기고 묵묵하게 이 예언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라 라고 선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들은 에디오피아 강 건너편의
백성들이 이 선포된 말씀을 들었을까요?
아니요, 듣지 않았겠지요. 듣지 않고 끝까지 자기 힘으로 무엇인가를 해보려고 동분서주하였을 것이고 그렇게 국력을 소모했을 것입니다. 헛심만 썼던 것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주변 열 개국을 향한 예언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고 그들의 미래가 어떠할 것인가를 이사야가 지금 선포를 하고 있지만, 사실 이 주변국에 대한 말씀은 이 예언의 말씀을 보고 반면교사 삼게 하기 위해서 또한 유다 백성들에게 선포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신들에게 연합과 자신들에게 원조와 연합을 요구하는 에디오피아 강 건너편 족속이든 혹은 에디오피아 이집트 백성이건 반대로 자신들을 위협하는 앗수르, 그 뒤에는 바벨론과 페르시아 어떤 제국이든 간에
이러한 모든 백성들이, 이러한 모든 세상의 세력들이 삶의 주인이 되고 우리의 운명을 좌지우지하게 하는 조종자가 되게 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세상 세력에 의존하지 말자는 그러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니 이런 세상 세력과 인간의 권력이 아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때를 잠잠히 기다리기를 바란다 라는 그러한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며 떠오르는 시편 구절이 하나 있었는데 삼십이 편 칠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도 지금 당장의 고통에 혼비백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 뒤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강, 강권하시는 손을 바라보고 의지하자는 말입니다. 자, 이런 하나님의 속성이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이슬과 햇볕으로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슬과 햇, 어, 햇볕에 대해서 이렇게 묵상을 해보면서 이 모든 하늘에서부터 땅으로 내려올 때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표현은 시끄럽고 요란스럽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호들갑스럽지 않다는 것입니다. 요즘 미디어를 봐도 나라들끼리 서로 연대하고 돕고 동맹을 맺는다고 하면서도 얼마나 잡음이 많은지 모릅니다. 작은 일 하나 할 때도 그렇게 떠들어댑니다. 하지만 그렇게 떠들어낸 것 치고는 이루어 놓는 결과가 너무나도 근시안적이고 단편적인 것들 뿐입니다.
반면 하나님의 역사는 소리 없고 잔잔하지만 가을날의 이슬처럼 열매 맺히게 하는 중요한 영향력을 갖고 있습니다. 내리쬐는 햇볕처럼 변함이 없고 그러면서도 여름날 폭염 속 뙤약볕처럼 강렬하고 아주 강력합니다. 단기적이지 않고요, 계속되는 역사이고 끊임없이 놀라운 결과물을 생산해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십시다. 내 몸에 힘을 빼고 내 머리에 가득 찬 긴장감과 안절부절한 그러한 생각들을 내려놓고 평안히 하나님의 임재를 먼저 경험하면서 주님과 연합하기 위해서 몸부림쳐 보십시다. 그렇게 우리가 변화되어 갈 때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었던 그 강대국들이, 우리를 압박하던 그 사람들이 오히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기뻐하면서 내가 발 딛고 서 있는 이곳 시온산으로 나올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에게 나와서 우리에게 오히려 도움을 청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다라고 오늘 칠 절에서 약속을 해주고 계십니다. 말씀을 통해 잠잠히 주님을 바라보시고 주님과 함께 놀라운 하나님의 결과물들을 취해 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세상이 아닌 하나님의 적절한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에 보내주신 귀한 하나님의 종들, 교역자들을 위해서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신실한 종들이 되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양떼들을 잘 치리하고 목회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여러분들께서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서, 이 세상의 역사를 위하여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끊임없이 이슬처럼 햇볕처럼 역사하고 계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려주셨습니다. 이러한 새벽 이슬과 여름 햇볕처럼 우리를 함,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이건만 우리는 이러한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자꾸 세상만을 바라보고 우리 주위에 있는 나와 똑같은, 나와 같은 인생을 의지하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손을 바라볼 수 있는 영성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깨달아서 그 말씀대로 따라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말씀 위에 굳게 서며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해 나아가는 하나님의 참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들 인간이기 때문에 연약합니다. 연약할수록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께 향한 우리의 영성이 우리를 살린다는 것을 믿으며 이 말씀을 굳게 부여잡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고 특별히 이 디트로이트 한인연합 장로교회를 사랑하셔서 여러 많은 하나님의 말씀의 일꾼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제단에 보내주신 귀한 교역자들 머리 위에 주님께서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영역에 영역을 더하여 주시사 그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간절히 바라시는 사랑의 메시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죄악에 물든 우리에게 경고의 메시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뒤틀린 저희들을 바로잡는 정의의 메시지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제사장들 위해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시고 그 가정을 지켜보아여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치리하는 데 부족하지 않도록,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목회하는 데 다른 여러 가지 많은 걱정과 근심 없도록 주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위하여서 연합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팽창되어 나아갈 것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는 중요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적절한 때를 기다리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 가운데 승리할 것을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인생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약한 점들을 성령으로 채워주시사 매 순간순간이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 드리는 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를 위하여서 모든 믿는 자들을 하나로 모아 교회를 이루게 해주셨습니다. 이 디트로이트 한인연합장로교회를 세워주시사 이 땅에 귀한 복음의 전초기지 삼아 주셨사오니 하나님, 이 교회 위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이를 위하여 허락해 주신 모든 교역자들 위해 말씀의 종으로 세워주셨사오니 그들의 말씀을 통하여서 모든 성도들이 새롭게 되어지고 성장하고 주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역사가 매일매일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종들 머리 위에 안수하여 주시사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모든 성도들을 끌어안아서 서로가 함께 연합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이곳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성취되고 확장되는 귀한 역사가 우리 교역자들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실 줄 믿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